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여러분과 월요일 말씀을 나눌 이형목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개미와 배짱이 이야기를 아시나요? 원작은 이솝 우화에 나오는 유명한 동화입니다. 여기에 상반되는 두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개미는 부지런해서 미리미리 자신의 먹을 양식을 준비해 놓습니다. 그런데 배짱이는 일하기 싫어하고 날씨가 좋을 때 놀고 먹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 결과는 우리가 알다시피 겨울이 오면서 날씨가 추워지고 먹을 것이 없어지자 미리 일을 하지 않은 배짱이는 먹을 것을 비축해 놓은 개미에게 가서 구걸할 수밖에 없었죠. 미래를 보는 지혜가 없이 그저 본능을 따라 산다면 그 삶은 어려움을 헤쳐나가기가 어려워집니다. 우리는 본능이 아니라 지혜를 따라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본능이 앞서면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포도주는 다른 사람을 조롱하게 하고 독주는 떠들게 한다. 이런 것들에 빠지는 것은 지혜롭지 않다. 왕이 분노하는 것은 사자가 으르렁대는 것 같으니 왕의 분노를 자아내는 것은 자기 목숨을 거는 일이다. 다툼을 그치는 것은 영광이 되나 어리석은 사람은 다들 쓸데없이 참견한다. 게으름뱅이는 춥다고 밭을 갈지 않으니 추수 때 구걸해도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이다. 사람의 생각은 깊은 물속과 같아서 지각 있는 사람만이 길어낼 수 있다. 대부분 스스로 선하다고 하는데 정말로 성실한 사람은 어디 있는가? 의인은 진실하게 살고 그의 자손은 그로 인해 복을 받는다. 왕은 그 심판의 보좌에 앉아서 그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버린다. 누가 내 마음을 순결하게 지켰으니 나는 깨끗하고 죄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제멋대로 된 저울과 잔은 모두 여호와께서 싫어하신다. 어린아이라도 그의 행동으로 그가 한 일이 깨끗한지 더러운지 옳은지 그른지 알 수 있다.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모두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다. 잠을 좋아하지 마라. 가난해질지 모른다. 깨어 있어라. 그러면 넉넉히 먹을 것이다. 물건을 사면서 좋지 않다, 좋지 않다 하고는 가서 자기가 산 것을 자랑하고 다닌다.
기독교인들이 정말 많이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저는 이 질문을 들었는데요. 바로 기독교인은 술을 마셔도 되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은 미성년자이기에 당연히 술을 마시면 안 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도 이 술에 대해서 지혜로운 대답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입니다. 포도주는 다른 사람을 조롱하게 하고 독주는 떠들게 한다. 이런 것들에 빠지는 것은 지혜롭지 않다. 일상적으로 많이 마시는 포도주든지 이따금씩 먹는 독주든지 술에 빠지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 본능이 앞서게 됩니다. 그래서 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하지 않아도 될 말들을 내뱉게 되고 이런 조롱하는 말이나 헛소리들이 결국 자신을 망하게 하는 길로 이끌어 갑니다. 그렇게 술을 마시는 일은 미래를 내다보는 지혜로운 선택이 아니라 본능에 이끌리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리고 본능이 앞서 육체의 욕구를 따라가는 사람들은 일하기를 싫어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의 말씀입니다. 게으름뱅이는 춥다고 밭을 갈지 않으니 추수 때 구걸해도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이다. 앞서 말씀드린 배짱이는 게을러서 일을 해야 할 때 그저 놀고 먹었습니다. 그래도 동화이기 때문에 열심히 일했던 개미에게 얻어먹는 아름다운 엔딩이 나왔지만 성경에서는 그런 게으름뱅이는 구걸해도 얻지 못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매정한 말씀 같지만 아버지가 아들에게 사랑의 마음으로 훈계하듯이 게으름을 향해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래의 일을 볼 수 있는 것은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미래를 지금 당겨와서 살아가는 것은 믿음입니다. 지혜와 믿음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 본능을 따라가기 원하나요? 아니면 지혜를 따라 살기 원하나요? 본능을 따르는 길은 쉽고 넓어서 당장은 편해 보이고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결국 멸망으로 인도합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지혜를 따라서 영원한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모든 sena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앞서 날씨가 좋았던 봄, 여름, 가을에 먹고 놀았던 배짱이는 결국 겨울에 먹을 것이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게으른 사람은 씨를 뿌리고 일을 해야 되는 시기에 그저 본능을 따라 놀았던 것이죠. 넓고 편한 길을 선택하다 보니 멸망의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지혜가 없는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릅니다. 지금 시기에, 지금 살아가는 자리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게으르고 방탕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성경에서는 놀랍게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어린아이라도 그의 행동으로 그가 한 일이 깨끗한지 더러운지 옳은지 그른지를 알 수 있다. 어린아이라도 자신의 행동이 옳은지 그른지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앞서 본능에 따라 게으르고 방탕한 삶을 선택하는 사람들도 자신이 하는 일이 옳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사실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양심을 통해서 무엇이 옳은 길인지 알게 되는 것이죠. 매 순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양심을 통해 말씀해 주시는 지혜에 귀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며칠 전 저 역시 본능이 앞섰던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침에 잠과의 싸움이었는데요. 늦잠을 자서 지각할 뻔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잠을 좋아하지 마라. 가난해질지 모른다. 깨어 있어라. 그러면 넉넉히 먹을 것이다. 게으른 사람은 일어나야 할 때 잠을 잡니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뒤로 미루고 본능에 이끌려서 잠을 선택하는 것이죠. 그러나 일을 해야 할 때 잠을 잔다면 결국 가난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지혜의 말씀을 듣다 보면 때로는 너무 숨이 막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지혜를 우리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본능을 따라서 게으르고 방탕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이끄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본능을 제어하고 지혜를 선택하는 모든 sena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는 본능이 앞설 때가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넓고 편하지만 멸망의 길임을 압니다. 지금 삶의 자리에서 오늘 말씀하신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